아, 어떡해.
윤짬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아니 여러분, 언니 가방 속에 뭘 넣고 다니는지 그렇게 궁금하셨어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다고요? 맞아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이 영상을 클릭하신 시점에서 제 가방 속이 궁금하셨던 겁니다. 맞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버 활동을 한 지 약 7년 반 만에 처음으로 윤짬이의 가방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들부터 없으면 안 되는 삶의 질 향상템들까지 저의 가방 속을 낱낱이 꺼내볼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하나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짬이의 What's in my bag 스타트!
밤하늘에 뻐 Better than you 루이비통, 루이비통.
<laughs> 이 루이비통 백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올해 초에 남편의 사촌 동생의 결혼식이 있었었어요. 근데 내가 진짜 너무 가기가 싫은 거예요. <laughs> 아니 우리 시댁 식구들 영상 다 보실 텐데 큰일 났네. 아니 여러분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우리 시어머니랑 우리 시모들께서 정말 예뻐해 주시고 정말 좋아해 주시고 만나면 정말 반갑고 즐겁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언니 시모만 6분 계시다. 아무리 언니라도 여러분 마음의 준비가 필요할 때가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가기 싫다, 부담스럽다 막 이러고 있으니까 오빵빵이 자기야 기분 좋게 갔다 오자, 오빠가 백 하나 사줄게 이래가지고 <laughs> 빙을 뜯은 그런 루이비통입니다.
밤하늘에 뻐, 뻐, 뻐.
<laughs> 근데 이거 완전 좋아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크기가 굉장히 크고요. 수납 공간이 하나, 둘, 세 칸이나 되거든요. 거기다가 여러분, 이 멋쟁이 금속 체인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 가방은 얘가 다 한 거야. 그리고 여기에 이런 가방 끈이 또 하나 딸려 있었거든요. 짜잔. 근데 저는 이 가방 끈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예쁘긴 예쁜데 제 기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금속 끈만 메고 다닙니다. 먼저 저와 가장 오랜 시간 붙어 지내는 핸드폰! 아이폰 13 프로맥스 1TB! 거기에 여러분,
언니 애플워치도 있는 사람이에요.
와, 시계 하나로 사람 스마트해 보이는 거 실화냐? 전에 쓰던 핸드폰이 11 프로맥스 512가 기가? 512가 기가? 뭐죠? <laughs> 512가 기가가 512기가바이트였는데 1년 정도 쓰고 나니까 핸드폰 용량이 꽉 차가지고 그래서 한 1년 정도는 동영상을 계속 지웠다 뺐다 지웠다 뺐다 그러면서 썼단 말이에요. 그래도 좀 존버를 했지. 그랬더니 여러분 이번에 1TB! 와우! 1TB!
그래서 여러분, 존버는 승리한다. 일단 카메라 화질이 겁나게 좋습니다. 저랑 같이 아이폰 기본캠으로 셀카라든지 영상을 찍어보신 분들이 언니 화질 왜 이렇게 좋아요? 라고 다들 말씀하실 정도로 카메라 화질이 겁나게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건 좀 아쉽더라. 망원 카메라가 2배였는데 3배로 바뀐 점이 원래 2배를 쓰던 사람한테는 이 거리감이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사용하는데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그래, 약봉지! <laughs> 갑자기 두통 생리통 찾아올 때 있으니까 진통제, 그리고 목이 너무 아플 때 먹는 약, 유일하게 건강 생각해서 챙겨 먹고 있는 유산균과 프로폴리스, 그리고 통통하지만 살은 빼고 싶기 때문에 다이어트 보조제를 주렁주렁 달고 삽니다. <laughs> 주렁주렁. 그리고 피부가 약한 편이라서 잘 까지는 편이기 때문에 반창고를 꼭 챙겨가지고 다닙니다. 인스타에서 보니까 사람이 프로폴리스, 아연, 비타민C는 꼭 챙겨 먹어야 된다라는 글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제가 또 알약을 잘 삼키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찾다 보니까 이런 가루로 나오는 프로폴리스가 또 있더라고요. 기분 탓일지 모르겠는데 성대도 더 뭔가 윤활유 쳐지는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가 뭔가 쎄해지면서 기분이 빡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프로폴리스의 힘! 그리고 얘네는 짜잔! 제가 건강에 너무 신경을 안 쓰니까 친구가 이거라도 챙겨 먹으라고 생일 선물로 약을 이만큼을 선물해줬거든요. 근데 다른 거는 알약이라서 잘 안 먹게 되는데 유산균은 그래도 맛있으니까 자꾸자꾸 재구매해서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유산균을 먹은 날 안 먹은 날 화장실을 가냐 못 가냐가 걸려있으니까 이건 먹게 되더라. <laughs> 제가 여러분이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솔직히 제가 가끔 피똥을 쌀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유산균 먹으니까 피똥을 안 싸더라고. 자, 그럼 건강식품 먹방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소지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윤짬이.
수정화장 세트! 오늘도 제가 얘로 피부 화장을 했거든요. 약간 마무리감이 좀 벨벳 질감 같은 느낌이다. 보송보송함 속에 속광이 살아있는 그런 벨벳 질감의 마무리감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새 얘로 화장하고 얘를 들고 나가는 날도 꽤 많아졌어요. 근데 얘는 코가 진짜 예쁘게 발리는 것 같아. 코가 진짜 블랙헤드나 모공 하나도 없이 발려. 아, 완벽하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입술. 보통은 이제 그날 바른 입술을 챙겨가지고 나가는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썼던 립 제품들을 준비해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바른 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페리페라 핑크 광공, 롬앤 펑키멜론, 그리고 페리페라 유리구슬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이 핑크 광공 같은 경우에는 이거 좀 요플레 있나? 라고 느꼈었는데 와, 핑크색이 너무 맑고 예쁘게 발리는 거예요. 약간 스크류바 같은 색깔이죠. 이렇게 또 맑고 쨍하게 올라오는 핑크를 찾는 게 사실 굉장히 쉽지만은 않거든요. 근데 얘는 딱 내가 찾던 그 핑크야. 그리고 또 요거만 바르면 조금 심심하기 때문에 얘랑 궁합이 좀 좋을 것 같은 약간 그 베리베리한 느낌들 있잖아요. 얘는 발랐을 때 발색도 굉장히 예쁜데 좀 촉촉하면서 통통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갖고 나는 이 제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맑고 쨍한 핑크를 바탕에 쫙 깔아주고 그 위에 좀 더 진한 자주색 같은 핑크를 입술 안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면은 밝고 어두운 게 생기면서 입술에 좀 입체감이 생겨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탕후루 재질의 글로스를 빡 얹어주면 얘가 안에 펄이 은은하게 들어있거든요. 가까이 보아야 더 예쁘다. 너도 그렇다. 그런 느낌. 올가을 제일 많이 발랐던 애들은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스틱 02 핑크 따상이랑 06 모브병 유발이었습니다. 얘네 둘이 같이 바르면 무드 끝나요. 그리고 나는 이 모브가 뭔 뜻일까 궁금해갖고 모브 뜻을 찾아봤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말로는 담자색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자주색에다가 군고구마 껍질이나 말린 장미를 한 송이 정도 갈아 놓은 듯한 그런 색감을 모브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요거 굉장히 많이 발랐는데 얘는 개인적으로 각질 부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얘 자체가 조금씩 각질처럼 뭉치게 발릴 때가 간혹 있기는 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 와, 대박. 아무튼 핑크립 잘 받으시는 분들은 요거 한 번쯤 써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윤짬이 핑크 패키지. <laughs> 짜잔! 여러분 이거 스티커 아직 안 뗀 거 보이세요? <laughs> 이거는 여러분 제 결혼기념일 선물로 제가 저한테 선물한 지갑이거든요. 오빵빵이 선물해 준 거지 사실. 와, 너무 행복해. 나는 얘를 들고 다닐 때마다 너무 행복해. 나는 이 지갑이 왜 이렇게 좋지? 그리고 이 지갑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 <laughs> 짜잔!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카드 꽂아 넣으시는 겁니다 하는 모형이고요. 내가 카드도 한두 장밖에 없고 신분증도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인티제 남자한테 아예 맡겨버렸거든요. ENFP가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중요한 거 되게 잘 잃어버려요. 여권, 주민등록증, 인감도장. 그래서 저는 여러분 도망도 못 가요. <laughs> 아, 요거 좀 간지나는 거다 여러분. 현대백화점 영삐뿔 프리미엄 카드! 이거 현백에서 약간 young and rich들만 주는 거래. 근데 아직까지 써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여기 백화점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 나이키도 없고 아디다스도 없고 러쉬도 없어요 여러분. 그래도 올리브영은 있네. <laughs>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의 놀라운 지갑이 있습니다. 짜잔!
오메.
<laughs> 이 정도면 진짜 지퍼백 매니아 아니냐? 사실 요 샤넬 지갑은 어디 좋은 데 갈 때나 가방 없을 때만 그냥 한 번씩 쫄래쫄래 들고 나가는 거고 평소에는 이거 <laughs> 들고 다녀요 여러분. 평소에는 요거 들고 다녀서 사람들이 보면 한 번씩 웃으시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웃는 걸 보는 것도 난 또 되게 즐거워하거든. 사실상 요게 제 데일리 지갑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현관 카드는 잊어버렸어요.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치실! 얼마 전에 내가 친구랑 밥을 먹으러 갔는데 하필 여기 딱 있잖아. 앞니 중앙에 부추가 낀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한테는 야 이거 봐라 이러고 웃었는데 언니 같이 사진 찍자 막 이랬는데 웃지를 못하겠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러고 사진 찍었단 말이야. 내가 그 뒤로 충격받아가지고 여러분 치실은 꼭 챙겨가지고 다닙니다. 근데 치실은 여러 가지 써봤지만 얘가 제일 상쾌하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요 실에 민트 맛이 묻어있어가지고 입에 넣는 순간 굉장히 상쾌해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맨날 끼는 데만 끼는 거? 맨날 껴. 고기만 먹었다 하면 고기.
근데 여러분 경고 주의! 미리 말씀드리지만 화장실 얘기에 좀 약하신 분들은 조금 뒤로 건너가 주세요. 조금 뒤로. 아시겠죠? 저 미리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엔 여러분 두 가지 사람이 있습니다. 마이비데를 써본 자와 안 써본 자. 혹시 마이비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마이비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보고 난 뒤에 쓰는 물티슈 같은 개념인데요. 변기에 흘려보낼 수 있는 티슈라고 해요. 평소에는 제가 집에서 이 핑크색 밸런스 케어를 주로 쓰고 있거든요. 요거를 사다 보니까 밑에 또 이제 추천 상품 휴대용 마이비데라는 게 뜨는 거야. 우와, 저런 게 있었어? 하고 사봤거든요. 제가 사실 고생했던 시절이 좀 있었었잖아요, 여러분. 보일러도 없고 난로도 없이 고생했던 시절에 치질 아닌 치질이 그때 생긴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그 뒤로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아프거나 하면은 피똥을 싸는 일이 종종 있는데, 이 마이비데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휴지로 깨끗하게 닦겠다고 닦다 보면 귀엽고 피를 보고 이럴 때 여러분도 좀 있지 않으세요? 저는 좀 그럴 때가 종종 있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휴지로 이제 먼저 이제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이비데를 2장 정도 꺼내서 써주면 완전 쇠똥꼬로 <laughs> 다시 태어나는 느낌인 거야. 이건 내 주변에 마이비데 써본 사람들 다 공감해서 진짜 부드럽고 촉촉하면서 뽀송뽀송한 그 느낌. 여러분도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좀 주의할 점이 마이비데 리뷰를 보다 보면은 간혹 이제 변기가 막혀서 수리비로 몇십만 원씩 깨졌다 이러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아직까지 문제도 없었고 만약에 집에서 고장이 난 거면은 뭐 아깝지만 내 돈 깨지는 거고 내가 피해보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바깥에 상업시설에 가면은 이제 수압이 약해요라는 경고문이 써진 곳도 많고 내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망가뜨리면 좀 곤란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밖에 나가면은 휴지를 버리는 통이 있는 데서만 좀 사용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거는 조금 여러분께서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 얘기를 하는 게 뭔가 조금 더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창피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나는 여러분이니까 이런 얘기를 터놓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도 좀 신세계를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으니까. 그리고 이제 꽁코 얘기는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요 정도면 여러분이랑 나랑 많이 가까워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우린 이제 꽁밍아웃한 사이야. 자, 그리고 클리오에서 에스파 굿즈를 사고 사은품으로 받은 손소독제! 이렇게 자그마하잖아요. 휴대하기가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 오, 얘는 약간 이렇게 알로에 겔 같은 물텅물텅한 손소독제인데요. 향이 너무 좋아. 와, 와, 와. 근데 가까이 맡으면 알코올 향 난다, 여러분. 멀리서 맡으세요. <laughs> 다른 소독제들은 썼을 때 손이 굉장히 건조해지면서 여기 막 갈라지고 쭈글쭈글해지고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손에 자극이 가니까. 근데 얘는 그런 것도 못 느꼈던 것 같고 일단 향이 너무 좋으니까 같이 있던 친구가 이게 핸드크림인 줄 알았던 거야. 향이 되게 파우더리한데 세요. 엄청 내가 좋아하는 파우더 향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요거를 재구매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힐링버드 거거든요. 그래서 클럽 클리오에 들어가 봤는데 이걸 못 찾겠더라. 혹시 이거 어디서 파는지 아시는 분들 계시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파는 제품이 아니라면 힐링버드 알잖아요. 제가 힐링버드 좋아하는 거 아시죠? 힐링버드 손소독제 플리즈. 이거 완전 너무 좋아요. 정말.
그리고 이거는 평소에는 가지고 다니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외출템이니까 한번 꺼내볼게요. 우와! 요즘 윤짬이가 제일 많이 뿌리는 향수 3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향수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뭐 말 안 해도 아실 정도로 저의 인생 최애 향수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딥티크 플레르 드 뽀. 얘는 여러분 이 향을 아는 사람들은 바로 플레르 드 뽀다 딱 아는데 모르는 사람이 맡잖아? 그럼 그냥 와, 이 사람 살냄새 되게 좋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가 느끼기에는 좀 우디한 느낌이랄까? 절에서 나는 향 냄새와 파우더 냄새가 조금 섞인 듯한 그런 느낌? 저는 이 향을 세상에서 제일 사랑합니다, 여러분. 근데 외출을 안 하니까 써도 써도 딸지를 않네. <laughs> 한번 뿌려볼게요. 아, 기회 되시면 여러분 플레르 드 뽀는 냄새 한번 꼭 맡아보세요. 그리고 와! 와! 이거 누가 봐도 윤짬이 향수 아니냐? 이거 누가 봐도 윤짬이 향수 아님. 이 향수는 모스키노 토이2 버블검입니다. 진짜 귀엽죠? 100ml라서 엄청 무거워요. 와. 얘는 여러분 향이 약간 문방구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달콤하고 팍팍 튀는 느낌의 그런 향이거든요. 딸기인가? 딸기인가? 그리고 진짜 이 냄새를 맡으면 핑크색이 떠올라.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gorgeous하다든지 엘레강스하다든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달콤하고 사랑스럽고 조그마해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얘는 구찌 향수! 얼마 전에 좀 소중한 지인분의 생일이 있었었는데 이제 카카오톡에서 뭘 선물해주면 좋을까 하고 보다 보니까 아니 요 케이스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야. 근데 가격이 좀 셌어. 20만 원이 넘는 거야. 그래도 선물하자 해가지고 선물을 해드렸다? 근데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니까 해외 배송으로 사면 9만 원인 거야 이게. <laughs> 그렇다고 여러분 생일인 친구한테 야 내가 그거 반값에 사올 테니까 며칠만 기다려줄래? 라고 말도 못하겠고. 와! 그 친구한테는 쿨하게 카카오톡으로 딱 선물을 했고, 그리고 이제 머릿속으로 계산기를 딱 두드린 거야. 정가에 하나 샀으니까 반값에 하나 사놓으면 아니 못해도 25%씩은 싸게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계산법이 틀렸나요? 그리고 또 마침 내가 이 향이 궁금하기도 했어. 굉장한 플로럴의 향이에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딥티크의 도손이랑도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도손보다 약간 화려한 느낌? 얘는 뿌리면은 어? 누가 향수 뿌렸어? 이 소리를 들어요. 얘는 그 소리를 안 듣는데. 그리고 얘는 아직까지 아무도 반응을 안 해주네. <laughs> 이상 윤짬이가 외출할 때 요즘 자주 뿌리는 향수 베스트 3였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소지품만이 남아있는데요. 이거 윤짬이 가방의 마지막 소지품입니다. 짜잔! 고양이 수염! 벌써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아, ENFP의 감정 기복이란. 아하! 아, 제가 전에 살던 집에 이제 옆집에서 고양이를 키우셨었는데 제가 그 집 고양이들을 너무 예뻐했었거든요. 언니가 일부러 나 놀러 오라고 문도 열어놓고 비밀번호도 알아서 놀러 가고 이럴 정도로. 근데 또 이제 고양이 수염을 가지고 있으면 행운이 온다 그런 얘기가 있나 봐요. 언니한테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네요 하면서 저한테 이걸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집 아빠 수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는 여러분 가방에 항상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요. 또르야, 새끼들이랑 잘 지내지? 언니가 조만간 보러 갈게. 또르야, 보고 싶다 얘들아. <laughs> 건강하고 잘 지내야 해.
아, 다 꺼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윤짬이의 가방을 여러분과 함께 탈탈 털어보았는데요. 혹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소지품 중에서 여러분의 가방 속에 들어있는 소지품이랑 겹치는 제품 있었나요? 아니면 언니 가방 속에 그거 하나 넣어가지고 다니면 완전 삶의 질 수직 상승이에요 하는 템이 있다면 저에게 언제든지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추천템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늘 아무래도 제가 찐으로 들고 다니는 가방 속 제품들을 소개했던 만큼 오늘 특히 더 TMI 대방출이었던 <laughs> 여러분이랑 한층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저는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혹시 겨터파크 열렸을까봐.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하나, 둘, 셋, 빠이요!